당뇨 환자분이 이제 잘 모르는 분도 있는데 이 감염에 좀 취약해요.
음.
그래서 감염에 걸렸을 때 좀 잘 안 나는 경향도 있어요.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감염을 피해야 되는데 뭐 흔히 말하는 감기도 마찬가지인 거죠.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목도리를 꼭 했으면 좋겠다.
아, 목도리.
예, 이 목을 보호해주면은 몸을 많이 보호해주거든요.
음.
그래서 어 물론 그것이 꼭 이제 상기도 감염 이런 것을 무조건 낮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런데 감염을 좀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목도리를 좀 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외에도 여러 감염이 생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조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니, 저는 감염 위험을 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마스크만 잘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예.
라고 생각했는데, 아, 네네.
아, 마스크는 무조건 이제 써야죠. 예.
목도리를 얘기하셔서 이건 체온하고 관련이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상기도 감염 위험을 좀 낮추죠. 네, 네.
아,
체온을 보호해 주니까 상기도의 기능을 유지시켜 주는 거죠.
네.
네, 네,
아, 체온이 떨어지면 상기도의 그 기능이 떨어질 수 있는데 온도를 높여주면은 제 기능을 해서 감염을 막을 수 있다.
네, 네.